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사도행전 8장 우리 4절에서 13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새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나으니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그 성에 시몬이라 하는 사람이 전부터 있어 마술을 행하여 사마리아 백성을 놀라게 하며 자칭 큰 자라 하니 낮은 사람부터 높은 사람까지 다 따르며 이르되 이 사람은 크다 일컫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하더라. 오랫동안 그 마술에 놀랐으므로 그들이 따르더니 빌립이 하나님 나라와 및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관하여 전도함을 그들이 믿고 남녀가 다 침례를 받으니 시몬도 믿고 침례를 받은 후에 전심으로 빌립을 따라다니며 그 나타나는 표적과 큰 능력을 보고 놀라니라. 아멘. 오늘 저는 이 말씀에 의지해서 우리 복음 전파의 사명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공회에서 복음을 전하던 우리 스테반 선교사가 우리 7장에 보면은요, 담대하게 복음을 전했는데 맨 끝부분에는요, 어떻게 됐습니까? 돌에 맞아 순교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참 안타깝죠. 어떻게 보면 성경에서요, 최초로 우리 공회원들한테 우리 긴 설교를 한 사람이 이 스테반 집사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그 멋진 설교를 이 공회원들이 받아들이는 게요, 각도가 달랐습니다. 이 많은 모든 그 믿음의 역사들을 자기가 가지고 백성들에게 가르쳐야 될 줄로 알았는데 그보다도 더 상세하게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아주 상세하게 이 복음의 말씀을 증거하고 난 이후에 우리 사도가 아니라 우리 스테반이 이렇게 돌에 맞아 순교했는데, 여러분, 돌에 맞아 순교할 때에 좀 가슴이 뭉클한 말을 하나 표현을 했습니다. 그 말씀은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에, 달려 돌아가실 때에도 동일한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이 말씀의 배경과 그 의미를 보면은요, 돌로 자기를 친 저들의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말라는 거였어요. 참 얼마나 이 자기를 죽이려고 했던, 돌을 던졌던 그 사람들의 죄를 용서해 달라는 그런 말씀이지 않습니까?
그 후에 예루살렘 교회에 이제 큰 박해가 일어나게 되는데 사도 외에 유대와 사마리아 땅으로 또 모든 땅으로 다 이렇게 흩어졌더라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이 우리 8장 1절에서 이제 3절 사이에 나오는 말씀이죠. 여기에서 보면은요, 우리 8장의 그 내용을 보면 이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을 전하는 중에 이 빌립이라는 집사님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서 복음을 전했고, 또 그 후에도 빌립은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국고를 맡은 내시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복음을 깨달았을 때에 물로 내려가서 그에게 우리 물침례를 베푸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이게 8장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사도행전은요, 철저하게 이 사도행전 1장 8절의 의미를 깊게 배어나오게끔 우리 사도행전 1장부터요, 우리 끝장까지 그렇게 이어져 나가는 걸 봅니다. 우리 사도행전 1장 8절에 어떻게 말씀하시죠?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여러분, 지금도 이 지상에 세워진 모든 교회는요, 주님 오실 때까지 모든 민족에게 복음을 전해야 하는 이런 큰 사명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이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전파되기 위해서 스데반의 이 첫 순교를 허락하셨다는 거예요. 만약에 이런 순교 사건이 생기지 않았으면은 또 다른 사건이 터져야 될 이유가 생겼어요. 왜냐하면은 지금 예루살렘 교회가요, 3,000명이 회개하고 돌아왔고요, 5,000명이 믿고 달려나왔다고 돼 있어요. 그런데 신기하게 특별한 일은 이 예루살렘에 교회가 없었어요. 마가 요한의 다락방, 한 100명 정도 들어가는 이런 큰 다락방이 있었지만 그것을 교회로 사용하고 있고요. 특별히 이렇게 대형 교회를 지어놓고 3,000명, 5,000명을 다 수용한 이런 교회가 아니었습니다. 가정의 그런 구역 같은 조직은 다 돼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때 당시에는 이런 대형 교회가 없었거든요. 그런데 이 초대교회를 흩어지게 해서 복음을 전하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하는 말씀이 바로 이 장면이에요. 이 스테반의 순교를 통해서 갑자기 이 사울이라는 사람이요, 믿는 사람을 잡아다가 이 감옥에다 가두기 시작하니까요, 그것을 피하기 위해서 전부 다 뿔뿔이 흩어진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 첫 번째로 우리 빌립 집사가 사마리아에 가서 복음을 전했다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8장 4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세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한번 제가 이 마음속으로 질문해 봤어요. 이 빌립 집사님이요, 자발적으로 복음을 전하러 나갔을까요? 아니면 수동적으로 나간 흔적이 있을까요? 그런데 아무리 생각해도요, 수동적으로 나갔다는 이야기도 없고 자발적으로 나갔다는 이야기도 없어요. 그래서 저는 이게 어떻게 해서 이 아무 얘기 없이 이 그냥 빌립 집사를 뚝 떨어뜨려서 사마리아에 갖다 놨을까라는 이런 생각을 해봤는데요. 그것은 다름 아닌 이 사도행전 1장 8절의 말씀을 깨달은 자였다라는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그 말씀에 순종해서 자기가 제일 먼저 나가서 흩어졌을 때 복음 전해야 될 대상이 사마리아다라고 이렇게 정하고 나갔지 않았는가, 이렇게 생각이 됐어요. 이게 우연치 않은 일인데요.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것을 계속 이렇게 곱씹다 보면은요, 아, 다음 차례는 사마리아가 복음이 전파되고 그리고 땅끝까지 이르러서 복음이 전해드려야 되는구나 라는 것을 깨달았다는 거예요. 이게요, 이 성령이 강력하게 받은 사람이고, 이 빌립 집사님은 일곱 집사가 선택될 때에 그 중에 택함 받은 사람이잖아요. 스테반 다음에 이 빌립이라는 집사 이름이 나오잖아요. 그런데 그 집사의 택함 조건이 성령의 충만함이었어요. 믿음이 충만하고 성령이 충만한 사람 일곱을 택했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빌립이라는 이 집사님은요, 사도행전 1장 8절의 말씀을 여러 번 마음에 간직하면서 자기의 행위를 어떻게 해야 되겠다는 결단을 하고 있었다는 결론이 나오는 이야기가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이에요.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을 전할새 빌립이 택했던 곳은 사마리아였다. 우리 8장 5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스스로 우리 깨달아서, 예수 그리스도가 하신 말씀을 깨달아서 여기에 갔다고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사마리아라는 그런 땅은요, BC 722년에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당한 그런 나라입니다. 북왕국이었어요. 그런데 북왕국이 특이한 면이 하나 있었습니다. 이 앗수르 사람이 얼마나 잔인했냐면요, 다른 나라를 수없이 침공을 했는데요, 우리 북이스라엘을 점령해서 거기에 사는 사람을 다른 나라에 옮기고 다른 나라에 붙잡아온 포로들을 사마리아 땅에 이렇게 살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한 유대 민족의 혈통을 유지하다가 혼혈이 돼버린 거예요. 혼혈. 장소가 혼혈되어서 오랫동안 우리 지속된 그런 나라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남유다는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혼혈이 되지 않고 그대로 우리 바벨론 포로가 와서 나라를 건설하고 그것을 계속 유지해왔던 그런 상태였는데요. 그러니까 남유다 사람은 북왕국에 있는 그 사마리아 사람들을 완전히 이렇게 취급하는 게 달랐습니다. 왜냐하면 똑같은 순수한 민족의 혈통을 가지지 못했다고 해서 때로는 개로 이렇게 취급하기도 했죠. 예, 그 당시에 개는요, 우리 막 차도 되는 이런 상태를 의미한 것 같아요. 좋지 않은 표현이죠. 예, 같은 민족인데도 우리 이렇게 혼합된 민족이라 상대를 하지 않으려고 않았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택하신 게요, 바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그 다음에는요 사마리아였어요. 사마리아. 그러니까 온 유대까지 복음이 전파되고 많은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다, 그분을 믿으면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는 것을 다 전파됐기 때문에 그 다음에는 단계에 사마리아를 택해서 빌립 집사를 보내게 했다는 것입니다. 빌립 집사는 바로 이런 사명을 감당하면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런 생각이 됐어요. 내가 거기에 가면 무엇을 전할까라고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겠어요? 복음을 특별히 요즘은 선교 가려면 선교에 대한 이런 복음 전도 훈련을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 복음 전도 훈련을 할 때 여러 가지 뭐 사영리도 하고 그 다음에 이 뭐 전도 폭발도 하고 또 이 브릿지 예화 우리 전도 방법도 있고 여러 가지 전도 방법을 다 가르칩니다. 거기에 맞게. 그런데 특별하게 이 빌립 집사에게 무슨 특별한 복음 증거를 하려고 한 게 아니라 본인 스스로가 무엇을 전해야 될지 알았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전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에게 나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라고 하면 제일 첫 마디가 뭐라고 하시겠습니까? 예수를 믿으라고 하시겠죠. 예. 그러면은 예수를 믿어야 되는 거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어떻게 설명을 하긴 해야 되지 않습니까? 오늘 그것에 대해서 우리 뒤쪽에서 조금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는 거는요, 요즘은 이렇게 전도지를 잘 받으려고 하지 않기 때문에 그 순식간에 지나가는 사람에게 말 한마디가 이렇게 가슴에 좀 꽂힐 수 있도록 그런 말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전도지를 주면은요, 전도지는 아예 이렇게 손살에 치고 안 받는다고 이렇게 우리 전도 다니는 분들한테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런 과정 속에 바로 이 빌립은 바로 앗수르에 가서 우리 전한 복음이 바로 로마서 우리 10장 9절 10절 바로 이 말씀에 기인해서 우리 복음을 전했다는 겁니다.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충만하게 이렇게 새겼던 빌립이 우리 복음을 전할 때 우리 복음을 외치는 곳에 이 사마리아 땅에 귀신들이 떠나가고 치유가 일어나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봅니다. 우리 사도행전 8장 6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8장 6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나으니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오늘 이 본문 말씀 중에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빌립이 열정적으로 복음을 전했을 때 바로 이 더러운 귀신이 떠나갔다. 그리고 많은 병자들이 고침을 받았다라고 합니다. 우리 이제 순복음 계통이기 때문에 우리 이제 우리 고 조용기 목사님, 벌써 이제 일주기가 우리 지났다고 그러죠. 복음을 전하는 곳마다 이런 엄청난 역사들이 참 많이 일어나게 하신 분이 우리 고 조용기 목사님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교단의 어르신이기도 하지만 그분의 해외 집회나 어디 집회를 가시든지 이 병이 치료되고 귀신이 떠나가는 이런 역사들은 참 많았어요. 이게 왜 그런 역사가 일어나야 될까? 여러분, 이런 것을 곰곰이 좀 생각해 본 적이 있으십니까? 왜 귀신이 떠나가야 되고 병들이 고쳐져야 될까요? 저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이 내면에 성령님이 좌정하시려면은요, 이 안에 깨끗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 귀신이 들어와 있으면 그렇게 깨끗한 게 아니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우리 입으로 시인을 했어요. 그 다음에 이 귀신이 떠나가야 되고 모든 질병들이 나아야 되는데, 질병의 안팎에는 모든 질병들이 나아야 깨끗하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 거룩하신 성령님이 이 안에 좌정하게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복음을 전할 때 필수적으로 따르는 것이 귀신이 쫓아나가는 거예요. 우리 성령행전학교를 할 때에도 가끔 이 귀신의 역사가 많습니다. 귀신의 역사가 딱 귀신이 있는 사람은요, 성령의 강하게 역사하면 그것을 감당을 못하니까요, 귀신의 본색을 막 이렇게 드러내더라고요. 그러면 우르르 달려들어서 막 기도하고 내쫓고 막 이렇게 많이 했지 않습니까?
이런 것이 일어나는 현상은 뭐라고요? 바로 그 사람의 내면을 깨끗하게 해서 거룩한 성령님이 좌정하시도록 하기 위함이다 라는 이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열정적으로 복음을 전했을 때 이런 현상이 나타나고 그 영혼들이 변화하는 것을 보면 얼마나 우리 마음이 뿌듯할까요? 예. 자기가 여기에 와서 복음을 전하는 그 사명이 우리 이루어지고 있구나라는 것을 느끼게 되지 않겠어요? 우리 지금과 그때 상황은 참 많이 다릅니다. 그때 상황은 뭐 빨리 달리는 그런 시대가 아니고 그냥 한 자리에 모으라고 하면 모아서 복음을 전하면은 이 복음을 잘 받아들이고 그 말씀을 그대로 순수하게 받아들여서 예수를 믿으라면 믿는 이런 그 시기였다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은 아무리 믿으라 그래도 참 힘들고 이 복음 전도지 하나 주기도 어둠 힘든 이 시대지만 그때는 좀 달랐다는 거예요. 복음의 말씀을 그렇게 경청을 해서 받아들일 때 이런 중풍병자도 낫고 못 걷는 사람이 많이 나았고 귀신 들린 사람이 떠나가고 그런 역사가 나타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을 가진 사람이에요. 우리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복음 전파를 통해서 큰 성에, 그 성에 큰 기쁨이 있었더라라고 이렇게 말씀하는데, 이 말씀은 바로 빌립이 복음을 전한 곳에 바로 이런 귀신이 떠나가고 모든 병자들이 깨끗이 나으니까요, 그 성에 거하는 많은 사람들이 큰 기쁨을 누렸더라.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도 하고 병도 고치고 귀신도 떠나가고, 이제 하나님 안에서 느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니까 이렇게 큰 기쁨이 생기는구나라는 것을 맛보게 하셨다는 겁니다. 얼마나 이게 좋아지는 경우입니까? 우리 마가복음 16장 17절 18절에 우리 잘 아시는 말씀이 나오죠. 믿는 자들에게는 이러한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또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니라. 여러분, 이런 역사들이 계속 일어나니까 복음 전하는 사람도 얼마나 신이 났겠습니까? 예. 그리고 이것을 받아들이는 그 마을, 변화된 마을 사람들도 이렇게 크게 기뻐하시는 이런 모습이 나타난 것입니다.
요즘도 그런 일이 나타나는 장소가 있을 것 같아요. 저 아프리카 땅이나 아직도 이런 근대화, 우리 초고속으로 발전해서 근대화가 되지 않은 이런 나라들에게는 아직도 그런 역사들이 체험될 수 있는 그런 나라들이 아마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쭉 이렇게 보면은요, 그 성에 마술을 행하던 시몬이 큰 자로 생각하며 따르던 이런 마을 사람들이 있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8장 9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그 성에 시몬이라 하는 사람이 전부터 있어 마술을 행하여 사마리아 백성을 놀라게 하며 자칭 큰 자라 하니 낮은 사람부터 높은 사람까지 다 따르며 이르되 이 사람은 크다 일컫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하더라. 오랫동안 마술에 놀랐으므로 그들이 따르더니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 이야기를 보면요, 당시 그 성에 마술을 행하던 이런 시몬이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하는 이런 마술을 행해서 자칭 스스로가 큰 자라고 여겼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을 사람들이 바로 그것을 자신이 바로 하나님의 큰 능력으로 하면서 그를 따르던 사람들, 마을 사람들이 다 많았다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 거짓된 능력이 바로 이 성령의 역사하심을 통해서 떠나가게 되고 빌립의 전도를 통해서 시몬까지 예수를 믿게 하는 이 큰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이게 놀라운 사건 아니겠습니까? 그 마을에서 가장 믿기 어려울 거라고 생각했던 이 마술을 행해야 된 이 시몬이라는 사람까지 완전히 변화시켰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마리아 땅에 놀라운 은혜의 역사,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받는 역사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후에 빌립이 전한 복음을 믿은 사람들에게 이제 침례를 베풀게 되죠. 우리 8장 12절에서 13절에 그 내용이 나옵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빌립이 하나님의 나라와 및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관하여 전도함을 그들이 믿고 남녀가 다 침례를 받으니 시몬도 믿고 침례를 받은 후에 전심으로 빌립을 따라다니며 그 나타나는 표적과 큰 능력을 보고 놀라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자신의 마술을 보고 동네 사람이 다 놀랐는데 이제 빌립이 전하는 그 말씀을 듣고 그 표적을 보고 놀랐다. 이 마술을 하는 사람이 놀라서 변화받아 예수를 믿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바로 시몬 마술사의 영향으로 그를 따랐던 모든 사람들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고 사마리아 땅이 복음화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무엇을 갖춰야 되는가, 그 내용을 잠시 마치고 우리 잠시 알아보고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무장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무장해야 된다.
우리 교회에 보면은 우리 지난번에 말씀드렸는데 빨간색 우리 전단지가 있어요. 우리 빨간색 전단지가요, 우리 사영리 전단지예요. 우리 사영리 전단지인데요. 우리 전단지 맨 우리 첫 번째에 뭐라고 나오는지 아십니까? 우리 사영리 전단지 맨 첫 번째 보면 이렇게 나와요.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시며 당신을 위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이렇게 나와요. 우리 영어는 영어로 다 표시되어 있습니다. 아주 동일하게 표시가 되어 있죠. 우리 선교지에 나가서 우리 영어 전단지로 사용하기 때문에 그걸로 우리 전도를 숙달시키면은 될 것 같아요. 바로 우리를 다 사랑하시는 그 놀라운 그 계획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그 이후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된다는 이런 결론이 생기게끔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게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구원을 받으라는 그런 말씀이죠. 여러분, 이 말씀 속에 우리 심령이 우리 하나님을 믿어도 우리 심령이 자꾸 요동치는 것이 바로 이런 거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꼭 사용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자녀로 택하신다는 거예요. 이게요, 어떻게 생각하면 아무랑 지나치게 지나칠 수 있는 말인 것 같은데요. 곰곰이 생각해 보면요, 나 같은 사람도 하나님께 쓰임을 받을 수 있구나라는 이런 생각이 딱 들게 이렇게 말씀을 첫마디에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혹시 생각을 하셨습니까? 예, 그리스도를 믿었으니까 바로 이런 생각을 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 브릿지 전도라는 게 있어요. 브릿지 전도라는 것은요, 우리 이 땅의 죄인인 이 인간들을 거룩하신 하나님께 우리 중간에서 연결하시는 그 사다리 복음, 사다리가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을 이 브릿지 전도라고 합니다. 그것도 몇 가지 이렇게 체계가 있어요. 그것도 우리 여기에는 나와 있지 않은데요. 영어로 번역해서 우리 선교지에서 활용할 수 있게끔 우리 많이 이렇게 영어 전단지로 준비를 해놨습니다. 이게 왜 필요하냐면은요, 이 전단지가 이렇게 다양했을 때 생기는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받아들이는데 어떤 사람은 이런 말씀을 더 잘 받아들이고 어떤 사람은 이런 이 사다리 이화로 진행되는 이런 전도 내용을 잘 받아들일 수 있다는 거예요. 깨닫는 강도가 달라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전도 폭발에 연관된 이런 내용을 조금 압축해서 요즘 우리 성도님들이 나가서 복음을 전하는 데 사용하시는 것을 봅니다. 그러니까 영어로 좀 압축해 가지고 긴 우리 7, 8페이지 되는 거를 딱 앞뒤로 우리 두 페이지, 한 페이지, 한 장으로 만들어 가지고 나가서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내용도 굉장히 우리 간략하면서도 요점은 다 들어있는 것을 봤습니다. 바로 이것을 숙지하면은요, 우리 전도하는데 아주 큰 유익이 된다는 거예요. 한 사람의 영혼이 주께로 돌아오면은 천국에서는 수많은 우리 천사들이 우리 환영하고 박수를 한다고 아마 그렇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우리 그런 말도 나와 있긴 있습니다. 여러분, 전도가요, 우리 하나님이 모든 구원받은 사람들에게 바로 이것을 전도할 것을 강조하는 참된 이유는요, 하나님은요, 이 세상 모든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에 동참하면은 반드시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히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요, 바로 이 성령의 충만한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여러분, 성령의 충만한 성도가 있고 그렇지 않은 성도가 있습니다. 여러분, 성령의 충만한 성도는요, 성령의 인도함을 받으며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사람을 말합니다. 성령의 충만한 유익은 바로 내 인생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반대로 그리스도는 영접했지만 모든 일을 자기 힘으로 살아가려고 애쓰는 사람이 있어요. 성도님이죠. 그런데요, 아직도 그 인생의 주인이 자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변화가 잘 안 되는 분이 있습니다. 우리 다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 간혹 가다가 자기 힘으로 신앙생활을 막 하려고 애를 쓰는 사람, 물론 애도 써야 되겠죠. 그렇지만 성령의 능력을 의지해서 신앙생활을 하고 말씀을 의지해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맞는 것 같은데, 자기의 주장대로 자기 힘으로 자기가 하고자 하는 그 방향대로 신앙생활을 하고자 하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이 변화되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런데요, 언젠가는 변화되겠죠. 내 인생의 주인은 자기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이 될 때 인생이 바뀌는 거지 않습니까? 그게 전도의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이 복음을 전해서 갖춰야 될 세 번째가요, 뜨겁게 기도해야 됩니다. 복음을 전하기 전에 가서 뜨겁게 기도해야 되고, 그리고 복음을 전하고 와서 그 받은 명단을 놓고 내가 또 아니면은 복음을 전해서 이 전도지를 받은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게 순서입니다. 바로 뜨겁게 기도할 때 성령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그 생판 하나님을 모르던 그 사람의 마음을 터치해 주시면은요, 그 영혼이, 내가 예수님을 믿어볼까 했을 때 우리 복음이 그 안에 새겨져서 이제 어느 순간에 하나님 전으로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요, 더 중요한 게 나가서 자신 스스로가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는 마음가짐입니다. 이것이요, 이 시대가 자꾸 마지막 시대로 흘러가는 이런 모습이 있지만, 우리 사랑이 식어지고 불법이 횡행하는 이런 시대로 가고 있지만, 이 일정한 시간을 정해놓고 아니면 자신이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좋습니다. 요 시간을 내어서 우리 같이 전도팀을 만들어 가지고 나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되면은요, 나가서 반드시 우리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며 전할 때 이런 복음 증거의 역사가 이 구원받기를 위해서 나오는 사람들이 반드시 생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물론 더 많은 이야기도 이제 할 수가 있겠지만, 중요한 것은 서로가 힘을 합쳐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 이런 우리 뭡니까? 이 분위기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저 사람은 전도 잘하니까 저 사람은 전도하고, 나는 다른 거 잘하니까 나는 다른 거 잘하고, 이런 개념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우리 사도행전 1장 8절에 말씀하신 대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라는 표현을 해놨어요. 이것이요, 믿는 사람이라면 다 여기에 참여해야 된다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복음 전파는 당신이나 하셔, 나는 이 하나님 전에서 봉사하겠어, 이런 개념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복음을 전하기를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가서 복음을 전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대가 가기 전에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나가서 우리 복음을 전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또 스스로 우리 복음 전도를 숙달시켜서 우리 팀을 만들어서 나가 복음을 전할 때 수많은 영혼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